네, 안녕하세요. 이 학년 B반 김태종입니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음, 드디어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음, 이제 복학하고 이제 일 학기를 음, 무사히 잘 마치고 생각보다 시험 성적도 좋게 나와서 음, 마무리를 잘 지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제 여름방학이 되어서 음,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는데, 음, 그 중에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여행에 가서 이제 좀 추억을 쌓았으면 좋았을 법 했지만, 음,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음, 그렇게 이제 여행은 못 가고 그냥 친구들이랑 시간을 많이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학과제도 틈틈이 다 해서 예전과는 다르게 음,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어, 방학과제에 치이지 않을 수 있어서 나름 만족할 만한 방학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어, 지난주에 수업했던 내용을 동영상으로 정리를 해 보려고 하는데, 어, 일 학기 때 이제, 어, 총이치, 총이치 제작 과정에서 이제 나비치 제작 과정을 다, 나비치 제작 과정을 이제 일 학기에 배우고 이제 이 학기는 매몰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실습했던 여-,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어, 매몰을 하기 전에 이제 모형, 모형이 이제 매몰제, 매몰제에 이제 수분을 흡수하는 이제, 어, 수분 현상을 막기 위해, 어, 물속에 한 삼 분간 침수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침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렇게, 음, 일 차 매몰을 하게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석고는 플라스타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플라, 어, 플라스크에 이제 바셀린을 얇게 도포를 해주는데, 음, 그 과정은 제가 동영상을 미처 찍지 못해서, 어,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 이제 플라스크로 이제 메, 어, 일 차 매몰을 하, 하는데 이렇게 하암에, 하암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모형을 이제 모형 부분까지만, 어, 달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제 오버된 이제 과량돼서 넘쳐나는 이제 석고를 플라스, 어, 스파츌라와 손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제가 일 차 매몰을 할 때, 어, 플라스타를 좀 과량, 어, 과량 사용해서 마무리 과정이 좀 오래 걸리는 부분인데, 어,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 서툴었는데 다음부터는 이런 점을 조심 주의해서 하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첫 번째 오버된 플라스타를 제거한 후 손가락을 이용해서 좀 더 미세하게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플라스타를 믹싱할 때는, 어, 좀 더 묽게 하는 게 매몰할 때는, 어, 이제 다루기가 쉬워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듬으면서 좀 더 매끈하게 하고 싶으면 손가락에 물을 살짝 묻혀서 마무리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어, 더러워진 이제 모형부에 닿은 석고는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를 해 주어야 언더컷이 생기지 않고 쉽게 나중에 deplastiking 할 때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어, 모형과 이제 함이 육 밀리미터가 이제 육 밀리미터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야 되는데 그게 확보가 되는지 이제 사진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이고, 확인이 다 끝, 끝난 후에 이제 석고 분리제를 도포해주게 됩니다. 이때는 모형을 제거, 모형을 제외한 이제 플라스타 부분에만 석고 분리제를 바르게 되는데, 어, 너무 과량도 너무 소량도 아닌 적당한 선에서 석고 분리제를 발라주게 됩니다. 이렇게 석고 분리제를 다 발라주고 이제 이 차 매몰을 하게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이런 메탈 부분에 석고가 어, 완전히 없는 상태로 이제 metal to metal이 되는 접, 어, 접촉이 이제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메탈 부분에는 석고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어야 되는 게 주의할 점이라고 합니다. 그 후 이제 석고를 이제 부어주는데, 제가 여기서 실수한 게 먼저 어, 이제 치은 부분과 이제 좀 embrasure 부분에 이제 먼저 이제 발라주어서 기포가 생길 수 있는 어, 점을 최소한으로 줄여주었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함을 덮어버리고 플라스터를 넣어서 지금 빠르게 수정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석고를 묽게 믹싱해서 이렇게 기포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조기에 방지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다 끝난 후 이제 마무리로 이제 이 차 매몰 마무리가 되는데, 이때 석고를 이제 부어서 이때도 어 약간 묽게 해주는 게 좋고, 그 후 이제 절단면과 교합면이 나올 수 있도록 손가락을 이용해서 하는데, 제가 이 차 때도 좀 가량 첨가해서 좀 오버되는 부분을 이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는 모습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완벽하게 절단면과 교합면이 나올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마무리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후 이제 이 차 마무리에서 이제 어, 어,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약간의 undercut을 줌으로써 기계적 유지를 받을 수 있는 undercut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어, 그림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undercut을 주었는데 제가 이 주는 부분이 동영상에 없어서 이렇게 그림, 어, 말로만 설명하게 된 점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플라스크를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모습이고, 네, 마지막 삼 차 매몰 때도 metal to metal이 될 수 있도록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 후 이제 석고 분리제를 다시 이제 발라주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플라스타 부분과, 어, 치아 이제 팁 부분까지, 인공치의 팁 부분까지 다 발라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석고 분리제를 골고루 발라주고, 그 후 마지막으로 삼 차 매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그 전에 어, 어, 스파츌라를 이용한 기계적 유지를 주는 이유는 이제 석고 분리제를 바름으로써 이제, 어, 이제 제거를 용이하게 하지만 그 전에 어느 정도의 결합력을 주기 위해서 이런 undercut을 줌으로써, 어, 화학적 결합이 아닌 물리적 결합을 주게 됩니다. 그 후 이제 마지막 삼 차 매몰은 이제 경석고를 이용해서 해줄 수 있는데, 플라스타가 아닌 경석고를 사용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어, 클램프를 장착하고 이제 그 압력을 가할 때 그 압에 의해서 이제 레진치가, 어, 플라스타를 뚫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삼 차 매몰에서는 좀 더 강도가 강한 경석고를 이용해서 인공치의 위치를, 어, 좀 더 안전하게 고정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이때도 제가 처음이라 양을 조절을 잘 못해서 처음에 좀 부족한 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vibrating을 주고 최대한 아껴서 이렇게 다 쌓았는데 뚜껑을 덮어봤더니 좀 부족해서 좀 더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렇게 꽉 눌러주었을 때 이렇게 over packing, 오버 돼서 이제 좀 더 넘쳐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더 추가해서 매몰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좀 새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되어야지 이제 플라스크 내 공, 어, 안에 공간이 꽉 차, 꽉 찼다는 것을 이제 술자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 차 매몰이 끝났고 그 후에는 이제 클램프를 장착하게 됩니다. 클램프에는 이제, 어, 이게 두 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먼저 밑에는 이제 빈 플라스크를, 빈 플라스크를 장착하고 그 위에 이제, 어, 매몰한 플라스크를 같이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위에 좀 이제 오버된 과다하게 노출된 경석고를 제거해주고 클램프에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클램프 장착 후, 어, 이제 이런 파란색 손잡이와 막대기가 있는데, 파란색 손잡이는 클램프의 손잡이 부분이 되고 위에 거는 이제 나사를 조여줄 수 있는 어, 부분이 됩니다. 이렇게 힘을 최대한 가해서 네, 조여주면 조금 더 올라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V자에 최대한의 힘을 내어서 고정을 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 후 이제 저 클램프가 이제, 어, 그 후 이제 나중에 또 다른, 어, 매몰한 것을 장착할 때는 빈 클램프, 어, 빈, 어, 플라스크를 떼내고 있는, 어, 원래 있는 플라스크와 새로 매몰한 플라스크를 합쳐서 다시 클램프를 조여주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주 수업했던 매몰의 실습 과정이었는데, 음, 이제 요, 어, 이번 주에는 이제 왁스 워시랑 레진 전입을 할 것 같은데, 동영상을 이제 촬영하는 부분에서는 이번이, 이번이 거의 처음이라서 많이 좀, 어, 제가 원하는 부분이 안 담겨져 있, 있는 점이 많이 죄송한데, 다음번에는 그런 부분을 좀 더 보완해서 좀 더 알찬 이제 시, 어, 알찬 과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수업과는 번외로 교수님께서 제게, 저, 제게 부탁하셨던 게 있는데, 그 점에서는 제가 이제 교수님께 많이 실망을 드린 것 같아서 죄송한데, 아직까지는 제가 좀 성격을 고치거나 이런 게 좀 아직 서툴러서 좀 힘든 것 같은데, 점차 노력해서 저도 최대한 어, 좋은 쪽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음, 이번 이 학기에도 힘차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열심히 생활, 어, 학교 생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